남편을 세우고 아내를 힘있게 하며 자녀를 성공시키는 꿈이 이루어지는 순복음 진주초대교회 장수 비교구 집사 원영수입니다. 먼저 부족한 자를 간증의 자리에 설 수 있게 기회를 주신 전능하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. 늘 바쁘신 중에도 집신 장수와 남학신 장수를 아들로 둔 어머니 같은 애절한 심정으로 염려해 주시며 관심을 주시는 이경은 담임 목사님께도 고개 숙여 감사를 드립니다. 지난 사 년간 진주 초대교회에서의 신앙생활을 떠올리며 받은 복을 헤아려 보니 저는 참으로 많은 복과 은혜를 받은 것 같습니다. 여러 가지 복 중에 최근 담임 목사님의 소원기도 시간에 기도드려 응답받은 두 가지를 간증하고자 합니다. 제 남편 집사는 이 일 저 일을 하면서 참 많이도 다쳤습니다. 회사에서 일하다 다치고 오토바이 타다 다치고 또 교통사고로 다치고 다치고 또 다치고 일 년 동안 몇 번씩 다치니 매일 저녁 기도회 때 입은 옷이 거의 환자복이었습니다. 그래도 남편은 다친 몸을 이끌고 아침이면 담임 목사님을 위한 중보기도단에 참석해 기도를 하였습니다. 그 모습을 보면서 저는 주일마다 소원기도 시간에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. 하나님, 이젠 경제적으로도 힘이 듭니다. 제발 제 남편 다치지 않게 해주시고 회사 생활도 열심히 하게 하시어 영적인 복과 육적인 복을 많이 받게 하시고 처음 사랑 잊지 않게 해주세요. 그리고 또 한 가지, 저는 평소 오른손을 많이 써서 엄지손가락에 통증이 너무 심해 움직일 수가 없었습니다. 그래서 저는 네 믿음이 너를 낫게 했다는 예수님 말씀을 떠올리며 간절히 축복기도 하시는 담임 목사님과 하나 되어 애절하게 기도드렸습니다. 그랬더니 하나님께서는 그 모든 기도에 응답해 주셨습니다. 요즘 같은 불경기에 회사마다 다들 어렵다 하는데 남편이 다니는 회사는 얼마 전에 규모도 넓히고 직원들도 많이 채용하여 눈코 뜰 새 없이 쏟아지는 물량으로 인해 늦은 밤까지 바쁘게 돌아갑니다. 그런 가운데 우리 하나님께서는 그전보다 위험하지도 않고 힘도 덜 들며 월급도 많이 받을 수 있는, 또한 남편이 일을 해줘야 순조롭게 일이 진행되는 곳에 배정받게 해주셨습니다. 그리고 무엇보다 회사 사장님이 늘 남편이 일하는 모습에 흐뭇해하며 남편을 믿고 계십니다. 그리고 제 엄지손가락은 숟가락 잡기도 힘들고 글씨도 쓰지 못했는데 지금은 완치되었습니다. 또한 늘 마음속에 있었지만 실현이 불가능해 기도도 드리지 않았던 부분까지 백 퍼센트 제 마음에 드는 새 집을 있을 수 없는 가격에 허락해 주셨습니다. 모든 것을 이루시는 하나님은 정말 대단하십니다. 할렐루야.
요즘 저희 부부는 하루 종일 감사로 찬양을 드리며 즐겁게 일을 하고 있습니다. 이런 복을 받을 수 있도록 늘 말씀으로 바르게 이끌어 주신 담임 목사님과 전 목사님께 깊이 감사를 드립니다. 그리고 저희를 아껴주시는 모든 분들과 특히 기도해 주신 아바드 중보기도단 여러분께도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립니다. 이 모든 영광을 크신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
할렐루야. 할렐루야. 감사합니다.